네.
형, 나 녹화를 해야겠어.
못 녹화.
지금부터 녹화를 해서 유튜브에다 올릴 거야.
아, 내 목소리 나오는 거 싫은데.
알겠어? 형, 이제 유튜브에 나오는 거야.
나 유튜버야?
어, 이제 유튜브에 나오는 거야.
와, 개쩐.
내 이익 활동에 도움이 되라.
어우, 쉣.
나 용돈 많이 벌면 핫도그 안 쏠게.
빨리 한타를 해. 다 죽었군. 더블 킬.
나 목소리 좋아? 지금은 잘 나와?
너? 어.
내, 방송.
아, 방송에선 잘 모르겠는데 방송 안 보고 있어.
잠깐만, 나 방송 확인해봐야겠다.
폰으로 보고 있어. 번개님한테 물어봐.
번개야, 내 목소리 좋냐?
아니, 좋지는 않고 작냐고 물어봐야지.
아, 제대로 나오냐고. 나 말고, 방울이 형님.
치, 올. 사실 BJ 빗방울입니다.
지금 내 거 내가 들어봐야겠다, 그냥. 떴다.
잡았다.
아,
빵야.
내 목소리 왜 이렇게 작냐?
모르겠다, 그건.
그거 5? 그거 내 아이디일걸?
라라라, 라라라라. 와, 모르가나 템바. 극혐이다. BJ님 어디 갔어요?
야, 내 목소리가 왜 이렇게 작냐? 딴 사람에 비해.
그건 원래 그랬어.
게다가 내 목소리 개성이 없어.
그럼 개성있게 미니처럼 내라고 막. 미니는 개성이 넘쳐. 아. 미친.
아니, 목소리. 나 헤드셋 바뀌면 목소리 바뀔걸?
아, 리얼?
어.
나도 그래. 원래 다 그런 거임. 아이씨. 잡겠다. 까비.
하, 공 날렸군.
드브님, 평타를 치세요.
응. 평사 치고.
피지컬을 하세요.
어, 줘봐. 저런 멍청한 새끼.
무빙을 하세요.
무빙 귀찮아서 안 해.
에?
로리처럼 해? 아니야.
글로리 좀 말해.
남자 어린아이는 쇼타라고 하는 거야. 쇼타. 알겠어? 쇼타 해봐, 쇼타.
아, 네.
쇼타?
개짜시네. 지금 교육방송. 아, 교육방.
어, 쇼타.
따라라,
<laughs> 씨. 저초딩 목소리 내보고 싶다.
대박.
가능할까?
할 수 있어. 따라라라라라라라라. 아!
배경도 로리로 해보라고? 야, 그건 좀 위험하다, 야. 나 로리콘 아니야.
제 배경에 이상한 여자짜리. 크큼.
<clears throat> 이거 말하는, 시아마. 안 복사 안 되는구나. 잠깐만 기다려봐. 먼저 보여줄게. 짜잔.
뭘.
짜잔. 스팀 게임이야.
뭘.
자, 오른쪽 하단에 보이거든? 그 여자애 보이지?
역시. 저거 너 전에 배경화면 아니었냐?
저거, 뭔 배경화면이야.
<laughs> 미니가 그랬는데.
아이, 뭔, 아이, 예전 내 배경화면은 존나 씹덕후 새끼였지, 뭐.
배경화면이라고. 아.
로리?
로리,
미안하지만 여기 나와있는 분홍색 머리는 중학생이란다.
중학생도, 아니야. <laughs>
어, 형 위험해.
아니야. 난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
로리는,
사랑입니까?
아씨, 사랑은 맞긴 한데, 아, 잠깐만.
<laughs> 와,
로리는 있잖아. 딱, 기준이 딱 있어.
뭔 기준.
4학년 때부터 로리가 아니야. 성장이 시작되거든.
아, 리얼? 아, 그때부터 막, 그런 거야?
성장이 시작돼. 그러니까, 4학년 이하, 4학년 1학기까지는 로리야. 정확한 기준을 말해줄게.
아, 심각하다.
로리는 사랑으로 보듬어줘야 돼.
아, 사랑?
사랑.
잡겠다. 옆으로 가! 움직여!
야, 안 돌아와.
일로 와! <laughs> 열로, 이쪽으로. 예측해, 예측. 아, 그거 궁 한 번 더 누르면 돌아와.
안 돌아. 아, 맞다. 한 번도 안 눌렀어.
잡았다. 제보하지.
로리, 야, 너는 로리였어가 아니라 로리콘이었어겠지.
로리콘이랑 로리랑 뭐가 다른 거야?
로리는 어린 나이에 로리 그 자체를 말하는 거고, 로리콘은 로리를 사랑하는 사람을 말하는 겁니다.
<laughs> 너 그럼 로리콘이야?
<laughs> 나 위험한데?
빨리 말해.
잠깐만.
로리콘이 아니야.
아, 나 로리콘 아니야. 난 가슴 큰 여자 좋아해.
뭐? <laughs> 그것도 조금 이상한데?
아니, 뭐가 이상해?
아, 아니야.
형 가슴 큰 여자 싫어해?
아, 아니, 그건 아닌데. 아, 쉣.
한 번쯤은 가슴에다 끼워서 해보고 싶지 않나?
뭐?
<laughs> 해보고 싶잖아. 야동에서 나오는 거.
어우, 지저스. 안 너가 이런 아이일 줄은 생각은 했지만 <laughs> 그 정도까진 몰랐어.
생각은 했지만. <laughs>
생각은 했지만 그럴 줄은 몰랐다.
에이, 포돌이가 왜 나와. 드립인데.
<laughs> 포토리.
본심도 조금 있지만 드립이야 이거.
빠라바 빠라바바
아,
에싸. 잡겠다. 드분 궁 준비. 빨리 뒤 이거 먹으라고.
16초.
빨리 뒤에 있는 거 먹으라고.
나 피업인데?
나도 피읍이다. 아. 피 많이 안 찼잖아. 빨리 먹고 와. 어? 어? 아, 까비.
아,
나 이어폰.
아, 너 매니저야 지금? 아, 매니저 나갔다 들어왔냐 설마?
아니었어. 뭔가 삑삑 소리가 났는데 분명히. 분명히 삑삑 소리가 났는데.
로리와 사이쿄다세.
뭐요?
에반게리온 성우가 뭐라 했는 줄 알아? 로리가 최고다라 했어.
아, 예.
에반게리온 성우가 그랬어.
로리가 최고야?
로리는
그렇게 좋아?
아, 로리와 사이쿄다세.
나 죽어. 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나 원래 오늘 방송 계획 없었는데.
근데 왜 켰어?
아니, 그러니까 유튜브 그거 해놓을 거 한 개 뽑으려고 유튜브에다 올릴 거 한 개
근데 올릴 거 그냥 올리기만 하면 되지 왜? 아, 잠만.
근데 영상을 찍어야 올릴 거 아니야. 근데 녹화를 하려면 방송을 켜야 돼.
아, 진짜?
어.
그러면 아니 그러니까 영상본을 찾기 위해서 결국 방송을 했어야 돼 너는.
아니면 다른 프로그램을 한 개 다운로드 받던가.
번개님이 떠나겠대.
롤방 하려면.
캠 키고. <laughs> 그래.
허. 꼭 그래야 합니까?
옆에다가 캠 딱 달아놓고 딱, 죽으면은 샷건을 쳐야지 이제. 시청자가 온다고.
안 돼?
잠만. 아하.
나 원래, 아니, 나 근데 원래 롤 방송 제대로 할 생각 아니야. 놀면서 그냥 오면은 돈 내놔라 할 생각인데,
맞아. 가끔 이제, 용돈 달라고.
가끔, 가끔 키는 거야. 근데 가끔이 맨날 게임하니까 가끔이 가끔이 아닌 거지.
그렇지. 아이, 우리 진다. 진지 빨고 하시죠?
저도, 어?
진지,
지금 진지 빨고 하는 건데?
미안해. <laughs> 그렇군.
이게 내 본 실력이야.
어쩐지.
어디서 실력 고자한테 실력을 논해?
아, 죄송, 죄송.
실력 고자한테는 실력을 논하는 게 아니야.
라라라,
여기서 궁 쓰면?
올크. 아씨염.
그냥.
아싸!
아싸, 한 마리 잡았다, 드디어.
설마 1킬이니? 아니지?
아니, 2kill이네?
2킬이. 다행이다.
나 언제 2kill 했지? 프리스타일 한번 해봐. 그거 재밌어? 이것도 해본 적이 없으니.
누구는 재미없다고 하고, 누구는 재밌다 그러는데.
농구 게임이라며, 지난번에 네가. 농구 게임이 재밌나?
빠라바. 아, 저거 잡을 것 같은데.
꿀잼이야? 그럼 나중에 한번 아이디랑 그거 만들어서 해보지 뭐.
맞아.
난 게임 재밌는 거 있으면은 그냥 다 하는 거야, 지금.
맞아. 다 하지, 넌. 프로, <laughs> 다 죽음.
아, 전화 왔어, 잠만.
으, 안 돼. 아이.
어, 뭐,
아, 이거, 얘 또, 드드드드드드드 거린다. 드드드드드드드. 드드드드드드.
그냥 천천히 하는 건데.
드드드드드. 빠바바.
시간이 없다고.
빠바바바바바바.
지금 전화 받는 중.
예.
왔어?
그냥 제약하고 바로 바로 연습 딱. 그 영상 안 보고 그냥 하고 있는데. 그 영상 안 보고 그냥 하고 있는데. 그냥 따서 그냥 책만 저장하고 있는데.
어커야, 어커야,
예.
어커야, 어커야, 돌아와.
예. 기다려봐. 예. 힘들 좀 하는데.
<gasps> 개망했다. 와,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답이 없어, 어커야.
예. 예.
아, 씨발, 존나 족같은 년한테 전화 왔어. 아, 하이퍼센트 씨발.
누구?
인터넷 강의 쌤한테 전화 왔어.
뭐래?
아, 존나 족같아. 아, 씨발, 수업 들으래.
몇 시?
어?
지금?
아니, 자유수강이긴 한데.
음.
이게, 아니, 씨발, 내가 평소에 안 했거든? 안 해놨어. 영상 안 봤어.
어허.
그랬더니 씨발 전화 왔어. 원래 월요일마다 전화를 하는데, 씨발년이 존나 뭐라 하네. 아, 좆같대, 진짜. 전화, 내가 하고 싶어서 샀나? 엄마가 사왔지, 내가.
예이. 몇 시에?
응?
몇 시에?
안 할 건데?
안 할 거야? 오케이. 나이스한 선택이야.
왜 해?
어,
내가 하고 싶어서, 내가 하고 싶어서 샀나? 엄마가 사왔지. 엄마 강제로 하라는 거지. 내가 하고 싶다 했나?
어, 나 죽어.
난 그년이 나한테 뭐라 하지 말라 그냥 말했어. 할 거야? 응. 아, 싫어도.
으아, 아싸.
아, 싫어 못 먹었네.
게이득. 라라, 라라라. 어쩌다 12킬이 됐어. 게이득. 야, 너가, 여보세요?
여보세요?
너가 전화하는 동안 시청자 갔잖아.
응.
재미가 없어서.
어, 갔어.
어떡할 거야?
어디, 몰라.
<laughs> 어떡할 거야?
몰라. 어차피 오늘 원래 게임 방송할 기회가 없었는데, 저 녀석이 와서 한 거잖아, 저게.
어,
저 녀석이 갔으면 이제 끄면 돼.
음,
존나 때려. 존나 때립니다. 한 개.
아, 나. 어, 아, 저 람머스. 수은 가야겠다.
응, 쓴다.
아,
아, 하이퍼 진짜 족같네, 진짜.
힘내.
이거를 어떻게 해야 안 들을까?
아프다 그래.
그냥 전화를 받지 말까?
전화 안 받으면 부모님한테 전화 갈걸? 그건 더 아니지?
아, 상관없긴 한데. 저까지 안 가네.
빰빰빰빰. <gasps> 피들 길이네. 거기 넘어가지 마.
응.
잠만, 불 좀 켜고 올게.
누가 엉덩이 때리니?
기다려봐.
음,
<clears throat> 왔다. 왔는데 왜 학살 중이냐?
몰라. 학살도 다 하고, 복살도 했고.
아, 돈을 못 샀다. 아라라.
왜 이러냐고?
빙긋. 올. <laughs> 가렌 안 죽어.
가래는 탱탱하네.
사스가 가렌은 오피야. 아.
저 뭐 먹고 샀니?
누구? 가렌?
어, 잠깐만. 말고, 가렌
누구?
라모스, 라모스. 잠깐만, 나 피 없어.
<laughs>
톡 때리면 자기가 죽는다.
랄려도다.
라이오.
랄려도다.
백캠이다.
빠밤.
어, 잠깐만.
빠밤.
진짜 존나 아프네.
어허, 다 죽는다, 다 죽는다, 다 죽는다.
진짜 아니다. 스킬임? 아, 궁이야? 말고. 저거 말고 때린 거.
아, 제발. 아, 시식이 너무 많아. 시식이 청구.
너도 해.
빠밤.
응.
형, 이 영상은 못 올라가겠다.
어?
아까 전에 내가 욕을 썼어.
아, 왜 욕 쓰면 안 돼? 욕 써도 되지.
써도 되긴 한데, 정말 이건 아니야. 아, 아니, 내 이미지가 더러워질 순 없어.
나 죽는군. 아, 이미 더러워질 대로 더러워졌어, 너는.
괜찮아, 시청자 한 명밖에 없었어.
너는 이미 더러워졌어.
아프리카에 올라가는 건 내가 없을 거야.
아, 제발. 아파요. 저거 안 죽어? 깜짝아. 빰빰빰빰. 다 잡겠는데, 가렌이? 하나,
빙도 가고 팅도 갔네, 바로.
따다.
널이라고?
아, 제발. 예. 살았당.
미친 저 다 죽여놓네. 나 없는데 무슨 다 죽여. 나 없이 너무해. 히도이요. 히도이요, 히도이요.
아. 오, 미친. 미친. 야, 너 죽어! 오.
채.
근데 이거 잘못하면 지겠는데?
람모스가 날 방해하네.
람머스가 너무 세.
람모스 건방진 자식. 리븐이여 백도를 가라.
어, 도전 중이야. 노력해보고 있어. 오, 못 봤어, 못 봤어.
형, 야, 우리가 못 봤어.
못 봤어, 못 봤어.
4명, 4명, 4명.
못 봤어, 못 봤어.
람모스 뒤졌으니까.
지었으니까 go?
지금, 지금, 지금 go.
오케이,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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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Minion 쪽 가고, go, go, go. 야, 쟤네 이쪽까지 왔어.
밀고 있어. 잠깐만, 근데 나 죽겠어.
형, 형, 람모스.
안 돼! <laughs>
안 돼.
아.
<laughs> 아, 피저거.
아씨. 자씨, 저. 아씨, 미니언이 안 되네, 미니언.
아, 미니언 때문에. 아, 람머스 그냥 지나간 다음에 할걸. 아,
아깝다.
그니까, 아.
그때,
아, 막템 가인 가야지.
애가 피차네. 억제기 피찬다, 얘.
어, 가인 없네? 이런 젠장. 뭐가지? 설마 짐?
내가,
이길 거라 믿어. 나는 믿는다.
나 형 구경하다가 들어갔어.
어, 오케이. 나는 달려간다. <laughs> 나는 달려간다. 나는 달려간다. <laughs> 으아!
나도 달려간다.
안 돼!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laughs>
됐어!
수고. 아, 좋은 콤보였다. 나이스, 나이스. 아, 좋았다.
저쪽, 저쪽이 아깝겠다.
Good. 개빡치겠다. 아, 한 판 더?
한 판 더.
오케이, 한 판 더. 랩 몇?
지금? 어쨌든 30분 찍게 돼 있어. 오늘은 힘들어도 곧 있으면, 야,
30 찍자마자 배치 볼 거야?
아니.
아, 왜?
실력이 안 되거든. 배치 안 할 거야. 평생 얼랭으로 살아.
아, 리얼?
어.
애들 놀리지 않을까, 너?
형이 대리 띄워줄래?
대리로 브론즈 갈 수도 있어.
아, 아니야.
왜? 대리 띄워줄까?
도박보다는 안전빵이 나아.
어, 강민은 어때?
나 지금 실력이,
미니한테 대리를.
내 실력 좋아지면은 나중에 해야겠다.
어, 그게 좋을 거야. 근데 지금 봐도 별로 안 좋을 거야.
지금 볼까?
난 보고, 어, 얘기해줄게. 언제 볼지.
30대에서 나중에 B로 오면 그냥 하지 뭐.
아, 나 올챔 해야 되는데, 챔프 없는 게 많다.
달려간다. 제발, 한 명. 아, 진짜. 진짜.
저런 닿지 않는 놈들 누구지?
예. 나 이거 하고 간다.
이 판하고
연락.
이 판 안 하고 가도 되는데.
아, 왜? 갈 거야.
<laughs> 아니, 중요한 게 나는 지금 유튜브 영상 그거 만들어야 돼.
아, 그러면, 어떻게, 끝내 마라.
내 소개 영상.
너가 원한다면 뭐.
형 꼴리는 대로? 아니다. 하자. 잡히면. 이거 잡히면 하자.
잡혔네.
잡혔네. 하자.
르블랑인데? 아, 르블랑 별론데, 나?
아, 마이다. 마이다.
아, 근데 드분도 별론데. 아, 드분 별론데. 어.
형 마이 할래?
<laughs> 마이? 너랑, 나 마이 없어. 아.
아, 끝내자.
끝내자. 끝?
어, 끝.
오케이.
나 지금 이제 유튜브 영상 만들어야겠어.
오케이. 너 유튜브 만들면은 얘기해.
유튜브 계정 만들었는데 벌써?
만들었어?
유튜브 계정 따로 쓸 거.
아, 레알? 나중에 볼게, 한번 내가.
벌써 만들었어. 음,
네. 빠이.
음.